폴란드에 와서 본 가장 맑은 날씨. 오늘 저는 폴란드를 떠나 다시 우리 집이 있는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코시국인 지금은 한국에 입국하려면 꼭 해야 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바로 피씨알이죠. 오늘은 PCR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 일 해외에서 한국으로 입국을 하려면 한국 입국 사십팔 시간 이내에 PCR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한국 입국 십 일에서 사십 일 전 해외 한국에서 코로나 확진 이력이 있으면 PCR 음성 확인서 제출이 예외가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참조하세요. 다행히 폴란드에서는 코로나에 확진되지 않아서 저와 앨리스도 출국 하루 전날 오전에 두근두근하며 피씨알을 받으러 갔어요.
바로 집 앞에 있는 센터에 피씨알을 받으러 왔어요. 내일 비행기 타가지고 남편이 지금 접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PCR 테스트를 받아야지 음성이 나와야 서울 가는 비행기 탈 수 있으니까. <laughs> 앨리스는 지금 잠옷을 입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피씨알을 받으려니까 정말 내일이 출국인 것이 실감이 나네요. 아, 진심으로 한국에 가기 싫어요. 폴란드에서 살고 싶어요.
뭐 오전에 받으면 오후 네 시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받아볼까요? 써야 되나요?
네, 쓰셔야 합니다.
네. 쓸 게 맞나?
네.
두 개 써야 되네요. 지금 서류 적었고요. 서류 제출하고 검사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몹시 상태 어때요? 인터뷰 거부. 칠백 즈워티가 나왔고요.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당 삼백오십 즈워티고요. 둘이 합쳐 칠백오십 즈워티입니다. 아, 칠백 즈워티. 죄송합니다.
헷갈릴 수 있어요.
수학 바보란 거 알고 있잖아. 수박.
네, 사랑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까꿍. 사고 말았습니다. 흑흑흑. Number two로 갑시다. 여기네요. 음, number two. Hello. Hello. Yeah.
Who is first?
We, we two.
Ale who first?
어? First? Yeah, she.
She?
Yeah.
So sit down, please.
앉아요. Nose?
Yes, with nose. Show me your nose.
Show me nose. 응, 오케이.
할 수 있다. 화이팅! Softly please. <laughs>
Take a breath. Show me your nose, please.
세나, 너 잘했잖아, 한국에서. 엄청 잘했잖아. 오케이. 금방 끝나, 금방 끝나. 힘 빼고.
Take a breath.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Yeah, okay.
Good. 한 번만 더.
And next one.
Next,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Take a breath. Thank you so much.
아우, 잘한다. 아우, 잘했다, 우리 딸. 아우, 잘했다. 나가서 아빠 기다리고 있어. 잘했어. Next me. <laughs> 오케이. 어, 여기 센터에서 방금 받았고 세 시 반에서 네 시쯤에 웹사이트나 뭐 저희가 적은 이메일로 받을 수가 있대요. 그런데 저희가 프린터가 지금 없으니까 이따가 네 시쯤에 오겠다고 했더니 네, 오, 여권을 들고 다시 돌아오면은 티켓을 뽑아주겠다고, 아, 그 PCR 종이 검사지를 뽑아주겠다고 하네요. 비가 옵니다. 어젠 날씨가 좋았는데 어, 굉장히 친절하시고 그리고 결과도 아침에 받았는데 오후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나온다고 하고 print out까지 직접 오면은 또 해주신다고 하고 굉장히 친절하고 가는데 어, 한국말로 감사합니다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 감, 무한 감동을 받고 이따가 다시 받으러 가겠습니다. 와, 음성 나오겠지?
어, 일단 여기 이게 점 실제 얘네가 적어준 게 한 시 반, 뭐 네 시잖아.
어.
근데 실제 한 열두 시, 뭐 한 시 이때도 결과 나온대.
아, 진짜 되게 빨리 나오네?
어, 빨리 나온대.
피씨알이?
어,
<laughs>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모르겠어.
아, 오케이. 그러면 이만 다시 돌아가십시오.
그래. 일단은 여기 사이트 들어가는 거 알려줄게.
저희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사이트? 아, 들어갈 거야?
어, 어.
아썽.
PCR 검사 결과는 열두 시쯤 확인했고 다행히 음성이었어요. 출발 이십사 시간 전에 열리는 폴란드 항공 무료 사전 체크인까지 끝냈답니다. 자, 이제 이십일만 원짜리 종이 받으러 갈까요?
프린트 아웃 받고.
지금 저희 결과서를 출력 중이시고요. 이 출력물을 받기 위해서 제가 왜 왔는지를 영어로 설명하는데 아, 제가 너무 영어로 설명하는 걸 잘 못하는 거예요. 옆에 한국 분들도 계셔가지고 더 긴장했던 것 같아요. 정말 한국에 돌아가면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데 사실 안 쓰면 안 하게 되죠.
Musimy się do Was zgłosić, albo jest ktoś z Was.
근데 서류 한 장 뽑아주는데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천천히 꼼꼼히 해주시네요. 이십일만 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I need a signature.
시그니처? 오케이.
Signature here and here.
서류를 받고 버스를 타고 포고리아몰에 와서 그리웠던 치킨을 먹었답니다.
치킨을 먹고 있지요. 음. 맛있다. 케찹 please 했어, 이번에도?
응.
그래도 폴란드는 케찹 please 하면 공짜로 준다. 그치?
응.
딴 데는 please 하면은 계산대로 가는데. 그치?
응.
맛있게 먹어요. 저희의 점심이에요. 이거 먹고 또 쇼핑할 거예요. 우리 오늘은 앨리스 선물. 그치? 앨리스가, 앨리스가 우리 폴란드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받은 용돈으로 지금 선물을 사지요.
네.
마음에 드는 폴리포켓으로 골랐나요?
네.
와, 한국보다는 여기가 싸니까 여기서 사갑시다.
네, 그리고 제가 갖고 싶었던 폴리포켓이에요.
네, 자, 계산하러 갑시다.
매번 장난감 가게에 올 때마다 장난감을 구경만 하고 실제로는 사지 못해서 항상 아쉬워했었는데 이렇게 소원을 이루게 돼서 앨리스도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국에서 챙겨온 문제집과 학습지를 많이 풀었고 그걸로 용돈을 받았는데요.
좋아? 사서
그걸 차곡차곡 모아서 오늘 이렇게 선물을 사게 됐어요.
팔십 즈워티고요.
Czy kosmetyk?
아, we don't speak Polish.
Oh, sorry.
Yeah.
Okay, it's fine. Uh, so to pay seventy-nine ninety-nine.
Yeah, yeah. It is a four, it, it is eighteen, eight, eighty.
에이티.
eighty, eighty.
에이티.
Yeah, yeah, yeah.
Here, okay.
<laughs>
동전도 같이 드렸는데 지폐만 생각하셨나 봐요. 앨리스가 공부해서 모은 피 같은 동전인데 말이죠.
Just a second.
덕분에 앨리스는 폴란드 환율을 이해하게 되었답니다.
식스티. 텐
삼 단만 외우면 된다고 가르쳤거든요.
텐.
자기가 받은 용돈과 사고 싶은 장난감을 구입하려면 어쩔 수 없이 환율에 대해 이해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Yes.
Yes.
에?
신났네. 좋아?
응.
지금의 기분을 마음으로 표현하자면?
너무나 기쁘고 기쁘고 그리고
아, 너무나 기쁘고 기쁘고 기쁘고. 자, 받아요.
제 집에
I don't have uh, one p uh, one grosz, so it's receipt for you. Okay, thank you.
Yeah.
우리 집에 없는 폴리포켓과 제가 갖고 싶던
Take care. Bye.
Bye.
게 제 손에 들어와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laughs> 아, 아, 네.
영수증입니다.
먹고 싶다.
뜯고 싶어?
하지만 아기자기한 것들이 다 사라질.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집에 가서 뜯자.
맞아. 근데 나는 요 돌고래 스펀지에 반했어.
아, 그래. 기분 좋은 앨리스?
응.
아, 이제 내일 이 시간이면 우리 애가 없네? 우리 비행기 타고 떠나게 된다, 그치?
아쉬워.
아쉬워?
응.
에휴, 그래.
그리고 엄마 영상도 얼마 없잖아.
영상이 왜 없어? 엄마 되게 많이 찍어놨어.
그래?
어.
다행이네.
와. 돔브로바 구르니차. 아이고. 저기 건너가서 트램을 탑시다. 응? 정말 이건 담배빵은 적응이 안 된다. 담배빵은 싫어요. <laughs> 어, 요쪽 길도, 요쪽 길은 처음 와본다. 조심해. 지하도로 내려왔는데 이렇게 이런 풍경과 함께 음악이 연주되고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야, 너의 일주아티를 저 아저씨한테 드리면 어때? 아니야? 아닌 건 아닌 거지. 와, 좋다. 역시 유럽은, 유럽은 음악이지.
연주를 듣고 있으니 이제 정말 마지막인 것 같아서 슬프기도 했어요. 다시 돌아가서 더 듣고 싶었는데 빨리 집에 가서 장난감 언박싱을 해야 하는 어린이가 있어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트램 정류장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즐거웠기에 더욱 짧았던 폴란드에서의 오십 일의 시간. 지난 영상이 브로츠와프 여행 영상이었는데 갑자기 폴란드를 떠난다니 놀라셨죠? PCR 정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먼저 영상을 올려요. 아직 꺼내지 못한 폴란드 이야기가 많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